예레미야 31장은 이스라엘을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라, 그때 모든 이스라엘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하고 다시 언약을 맺고 하나님이 내 백성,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되고 장자의 권세를 누리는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하리라 약속해 주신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돌이켜보면요, 예레미야 31장의 근거가 되는 말씀은 일찍이 출애굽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언약을 맺었죠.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그랬는데 인간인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했어요? 이 언약을 파기했습니다. 율법을 다 지킬 수 없었죠. 그러므로 죄로 인하여 언약이 파기됐습니다. 타락하게 됐고 결국에 가서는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의 포로로 붙잡혀 갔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자기 땅을 떠나서 먼 이방 땅인 바벨론에 가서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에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제일로 안타까웠던 건 뭐냐면 더 이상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릴 수 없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배당이 있는 시온에서, 예루살렘 성에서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드리다가 죄로 인하여 먼 이방 나라에 붙잡혀 갔더니 거기는 성전이 없어요. 거긴 다 우상만 숭배하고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다니엘 같은 사람은 성전 쪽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뿐이었습니다. 어디서든지 예배할 수 없고 이제 어디서 하나님과 나와 언약의 백성으로서 삶을 살아갈 수 없었어요. 그랬을 때 성전이 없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 이제 오늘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주신 거예요. 옛날 언약은 법궤, 하나님의 성전, 거기에서 내가 너를 만나리라. 그게 출애굽의 언약이었다면 죄로 말미암아 비참하고 처참한 포로 생활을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죄지니까 결국에 가서는 비참하고 처참한 모습이에요. 화려했던 예루살렘 성전이 다 무너지게 되고 왕도 또 왕의 아들도 눈이 뽑힌 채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가게 되고 이젠 더 이상 약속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지 못하게 됐단 말이에요. 여러분, 지난 주간에 우리가 알파고 그 인공지능 바둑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야, 이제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게 이 과학한테 절대적으로 지는 거. 근데 성경에 보면요, 가장 절대적인 사람 하나가 있었어요. 그이는 누구냐 하면 성경의 알파고와 같은 사람은 삼손입니다. 삼손.
이 삼손이라고 하는 사람은 정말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얼마나 하나님께서 지혜와 지식과 힘과 능력을 주셨는지 삼손을 당해낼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면 삼손이 절대자였느냐? 그런데 안타까운 건 다 아시는 대로 삼손이 제일 강한 자였지만, 지금도 삼손 그러면 힘센 자의 상징이지만 삼손에게는 약점이 있었고 삼손도 죄 앞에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삼손도 죄를 이길 수 없었어요. 천하무적 삼손이 정말 나약한 여자 들릴라에게 무너져버리고 져버렸단 말이야. 그러니까 눈이 뽑혔단 말이야. 그래서 포로로다가 맷돌을 돌리면서 억울한 인생같이 마감해야 되는 그러한 모습이 삼손입니다. 여러분, 특별한 능력을 입은 사람이 삼손이라고, 오늘로 얘기하면 알파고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러한 자도 죄에 대해서는 무차피 아주 무참하게 무너져 버렸단 말이에요. 야, 이제는 삼손도 죄 짓고 삼손도 무너져 버리는데 죄 앞에 장사가 어디 있느냐? 옛 언약을 가지고는 아무도 구원받을 수 없고 은총받을 수 없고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없다고 하는 것이 내려진 결론이에요. 결국 뭐야? 인간은 언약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구속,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가 없다고 할 때 그게 바벨론 백성들에게 주어진 운명과 같은 모습이었어요. 자, 이러한 상황에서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느냐라고 할 때, 야, 내가 너희를 회복시켜서 돌아오게 하는데 그건 너희들의 죄를 다 뒤에 부분에 말씀드리면 씻어준, 탕감해 준 것이고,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옛 언약이 아닌 새 언약을 주리라. 그래서 여러분, 예레미야 33장은요, 이사야 53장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아주 중요한 그런 말씀입니다. 특별히 예레미야 31장 중에도 31절, 이 새 언약이라고 하는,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세우리라. 이건 사람이 이렇게 해달라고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내가 새 언약을 세우겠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 결국은 인간이 삼손과 같은 사람도 해결할 수 없는 그러한 인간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하나님이 새 언약을 통해서 이루어 주시겠다, 오늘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새 언약이라고 하는 건 히브리서 8장에도 똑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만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는 big news고 good news예요. 이것 이상 더 좋은 뉴스는 없고 이거보다 더 큰 사건은 없어요. 이게 결국은 예수님이 오셔서 모든 죄를 다 탕감해 준다고 하는 얘기지만, 오늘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신 말씀은 뭐냐면, 이제 너희가 맺었던 옛 언약, 그건 이제 구약이죠. 그건 모세가 돌판 돌비에 기록된 신명기 10장에 얘기하는 구약의 율법은 돌판에 기록됐지만 결국은 패댕이 쳐지고 깨지는 언약이죠. 그렇다면 이제 새 언약은 더 이상 돌판 돌비에 새긴 게 아니라 우리가 옛날 어른들이 얘기하는 심비, 마음판에다 새겨줘서 이건 뭐 깨트릴 수도 없고 해결할 수도 어떠한 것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속에 기록될, 이게 33절의 말씀이에요. 내가 너희에게 이제 새 언약을 줄 텐데 이 새 언약은 누구도 깰 수 없고 누구도 하지 못하는 그러한 일이라는 얘기죠. 결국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떠한 죄를 짓든지 간에 옛 언약은 너 죄 졌어? 율법은 뭐예요? 정죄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새 언약은 뭐예요? 34절에 보면 죄악을 사하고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옛날 언약은 돌비에 새겨진 거지만 이제 새 언약은 인간의 마음판에 새겨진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모든 자들이 나 율법 1번 계명, 2번 계명, 10번 이런 계명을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복 주고 영광 찬송받게 해주신다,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는 여전히 죄인으로 포로로 끌려갈 수밖에 없고 병들 수밖에 없고 죄로 말미암아 시름 고통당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이 오늘도 내가 그들의 죄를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고 하는 하나님이 인간의 마음에 새겨준 말씀으로 오늘도 우리는 새 언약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공동체로서 이 땅에서 살아나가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 전부는요, 바벨론에 아이 이제 난 죄 졌으니까 죄값을 치르고 여기서 끝나는 거야. 난 고국으로 돌아갈 수 없어. 모든 사람들이 뭐예요? 절망, 낙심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눈물의 사람 예레미야를 보내셔서 야, 절망 낙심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건 미래에 대한 소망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이루기 위한 것이다. 너희가 다 망해서 포로로 붙잡혀갔지만 하나님은 이제 그 옛 언약은 끝내시고 새로운 언약으로 너희를 인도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내가 너희와 다시 언약을 맺고 나는 너희와 다시 시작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번 인생 죄 안 짓고 완벽하게 사는 사람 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서두에서 삼손을 말씀드렸지만, 아니 삼손도 죄 짓는데 이 세상에 죄 안 질 사람이 누구냔 말이에요. 그러므로 모든 사람이 나는 이제 죄인이고 나는 이 죄값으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어 그랬을 때 하나님은 오늘도 그러한 연약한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시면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야, 하나님이 날이 되매 이루어 주실 거고 너희에게 놀라운 새로운 언약을 맺게 해 주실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새 언약이라는 말을 다 모르시는 않겠지만 한 가지만 이제 고난주간을 맞이하고 예수님의 죽음을 맞이하면서 기억해야 되는 건 뭐냐면요, 새 언약과 옛 언약의 결정적인 한 가지 차이가 뭐냐 그랬을 때 옛 언약은요, 짐승의 피로 맺은 거예요. 출애굽기 24장 8절에 가면 모세가 그 피를 취하여 백성에게 뿌려 가로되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다. 그러면서 짐승을 가르고 그리로 들어가기도 하고 소금을 뿌려서 언약을 맺기도 하고, 어쨌든 짐승의 피로 맺은 언약이 옛 언약이에요. 근데 그 옛 언약이 우리가 다 죄로 말미암아 지킬 수 없는 율법이었다면 오늘 새 언약은 뭐냐? 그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과 새 백성이 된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도 있지만 이 31장은 1절이 시작하는 말씀이에요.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뭘로? 예수의 피로. 아멘. 여러분, 예수의 피로 우리가 다시 새 언약의 백성이 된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보혈을 흘려주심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고, 죄 많은 우리도 누구든지 이 예수의 보혈을 의지하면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새롭게 살아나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옛날 우리가 오늘 사회봉사 보니까 옛날 언약을 얘기를 한다면 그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그럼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걸 어떻게 다 그걸 할 수가 있어요? 할 수 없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하나님을 완벽하게 이웃을 완벽하게 사랑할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다 포로로 붙잡혀갈 수밖에 없고 우리가 다 질고와 고통 가운데 신음할 수밖에 없는 백성들이지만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보혈의 피로 우리를 깨끗하게 씻겨주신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이러한 놀라운 사실을 예레미야는 먼저 말씀하면서 너희에게 새 언약을 주리라. 그리고 이 언약은 어렵고 복잡한 게 아니라 이제 내려가셔서 다음 절에 보시면 이렇게 얘기해요. 어린이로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모든 자가 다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새로운 언약은요, 머리를 좋은 또 무슨 많은 조건을 가진 지식을 가진 제사장, 서기관 그런 사람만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약속을 갖는 게 아니라 오늘 33절에 보면 후에 이스라엘 집에 세운 언약은 이러하니 마음에 기록한 것이요 그 말로 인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뒤에 내려가셔서 34절에 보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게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이 다 작은 자부터 큰 자, 어린이부터 노인 이렇게 얘기하는 건 모두가 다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포로로 돌아올 때 발빠른 자들만 돌아온 줄 알아요? 오늘 일부 예배 때 말씀드렸지만 포로로 돌아오는 백성 중엔 소경도 있었어요. 포로에서 돌아오는 백성 중엔 쩔뚝발이도 있었어요. 포로에서 돌아오는 백성들 중에는 아이를 임신한 여인들도 있었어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요즘 전철 타면 다 장애인 자리에 앉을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도 다 같이 돌아오게 되리라. 그런 얘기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될 것이란 얘기죠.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때는 그래요. 나 같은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그랬을 때 나 같은 사람이라고 하는 얘기는 죄인이라는 얘기요. 나 같은 사람이 과연 이 포로에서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 포로에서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까? 그랬을 때 하나님이 주신 답은 얘야, 소경도 돌아오고 쩔뚝발이도 돌아오고 아이벤자도 돌아온단다. 그 얘기는 어린이나 노인이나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들이 다 언약의 백성이 될 수 있고 새 언약이 될 수 있었다. 옛 언약은요, 제사장은 다리 저는 사람은 못 됐어요. 옛날에는요, 소경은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오지 못했어요. 그래서 날 때부터 죄 지은 자라고 멀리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포로로 살아 고통당하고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그러한 삶의 질고를 겪게 하시고 난 다음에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알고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될 거랍니다. 이 얘기를요, 요엘이라고 하는 선지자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후에 내 신을 내가 만민에게 부어주는데 그때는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거고 늙은이는 꿈을 꿀 것이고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다. 그러니까 애들도 늙은이도 젊은이도. 그러니까 우리로 얘기하면요, 10대도 40대도 80대도 모두가 다 말일에는 하나님을 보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지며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누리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새로운 언약은요, 몇몇 아무개 아무개 누구만이 구원받는 언약이었다면 새 언약은 모든 사람, 열방과 만민과 저 섬에 살고 있는 사람과 불구자들과 여러 가지 악조건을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이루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렇게 모든 사람이 다 할 수 있습니까? 답은 하나죠. 십자가에서 그들의 죄가 완전히 해결됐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마지막 34절에 이렇게 표현해요. 내가 그들의 죄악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꼭 예수님의 말씀처럼 같죠. 예레미야가 벌써 예수님이 오셔서 모든 죄악을 사하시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고 하신 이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정죄합니다. 너 7번 안 지켰지? 너 이거 이거 안 지켰지? 그리고 율법은 정죄합니다. 그러나 새 언약인 하나님의 은혜로 지어진 예수님의 은총은 우리의 죄를 기록하는 게 아니라 기억하지 않는 거예요. 오늘도 십자가 앞에 나와 우리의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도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 생각할 때 하나님의 은혜는 오늘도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모든 죄를 깨끗하게 도말하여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새 언약을 가지고 살아나가는 성도들에게 마지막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은 세 가지예요. 35절서부터 불변성, 낮에 해와 해를 낮의 빛으로, 달과 별을 밤의 빛으로 규정해서 변하지 않게 하나님께서 낮에도 밤에도 함께 해주신다는 얘기예요. 또 37절은 영원성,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은 위로 땅으로, 위로 하늘로, 땅 아래로 모든 백성들이 다 사랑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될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또 마지막 40절에 가서는 영영이 다시는 뽑히거나 전복되지 아니하리라. 안전성이죠. 새 언약은 이와 같이 불변성이요, 영원한 것이요, 안전한 것이다. 옛 언약은 못 지켜서 포로로 붙잡혀가고 옛 언약은 깨져서 부서져 버리지만 새롭게 맺은 하나님과의 언약은 이와 같이 밤에도 낮에도 하늘에도 땅에도 또 영원히 다시는 뽑히거나 전복되지 아니할 것임을 약속해 주시고 있습니다.
자, 이 새 언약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총으로 맺게 됐다면 우리는 누구예요? 언약의 백성입니다. 내가 율법을 잘 지켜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오셔서 보혈을 흘려주심으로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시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언약이 이루어진 줄을 믿습니다. 새 언약의 백성으로 오늘도 죄사함의 기쁨을 누리시며 기쁨으로 찬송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찬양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로 말미암아 바벨론 나라에 가서 포로로 살고 있을 때 모든 것이 절망이고 희망은 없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은 오늘도 이 백성들에게 새 언약을 세워주시겠다 말씀하시고 성전이 없는 곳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는 너희가 눈으로 보이는 성전에서가 아니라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내가 그 기도를 들어줄 것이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의 마음판에 새김으로 하나님과 새 언약의 백성이 될 수 있음을 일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나가며 다 삼손과 같이 완벽한 사람도 죄짓는 어리석은 인생들임을 고백하옵나니 죄를 이길 힘이 우리 가운데 없어 오늘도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도 않겠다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새 언약의 백성으로 낮에나 밤에나 하늘이나 땅이나 어떠한 곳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 뽑히거나 전복되지 않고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나가는 언약 백성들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해를 살아나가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이웃들과 지역과 이 세상 속에 실천하며 봉사하는 날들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회봉사부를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교회에서 또 지역에서 우리가 모든 이웃교회들과 더불어 봉사하며 섬기며 감사하는 일들을 잘 이루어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546.